오늘은 복날을 대비해서 백숙 만드는 날이에요. 물을 좀 넉넉히 부어서 닭은 금방 익잖아. 그래서 이걸 미리 미리 삶을 거예요. 이게 팩으로 돼 있어서 이건 그냥 넣고 우려내서 그 물에다가 닭을 삶을 거니까.
남들은 에어컨 키는데 우린 불 떼네.
<laughs> 아이, 어차피 더운 거 뭐 이열치열이라고 땀 흘려가면서 하는 거지 뭐.
계속 이게 떼려면 장작을 넣어야지 이게.
응. 그렇지.
그걸로 못하지.
더워서.
지장 못하지.
응.
<laughs>
<laughs> 지당. <laughs> 엄마나 사투리 써야 하는데. <laughs> 살다 본 게 <laughs> 똑같이 사투리 쓰니 어떻게 젊은 사람이. 벌써 색깔이 변했지? 응.
그러네. 물 색깔이 변했다.
이 우린 물에다 닭을 삶으면 삼냄새 나지.
삼냄새 나는 거 봐. 어.
<laughs> 나지, 인삼이 들었으니까.
<laughs> 탁 털고 난리 났네.
네. <laughs>
매미도 울고, 합창, 복실이만 오면 다 우네. <laughs>
복실이 조용해요, 야가.
이 물이 약이 되는 거지.
응. 그렇지. 약재를 다 우리는 거니까.
닭은 그냥 고기일 뿐이고.
<laughs> 물이 바로 딱 진하잖아.
진하다.
근데 닭을 같이 넣으면 닭은 금방 물러. 이게 우러나기도 전에 건지니까 맛이.
이거 얼마나 끓여야 돼?
이거 1시간은 그래도 우려야지. 한 2시간 정도 우리는 게 더 좋아. 훨씬 우려내야. 네. 아우, 덥네. 아, 시원해라. <laughs> 아우, 시원해. 엄청 시원하네. 예?
시원하지.
엄청 시원해.
계속 근데 여기 있는 게 아니니까.
아까 약재 삶을 때 담궈놓은 쌀이잖아요. 그래서 너무 오래 안 담궈도 1시간 정도만 담궈도 돼.
음.
이렇게 하면서.
약밥 되겠네.
그렇지. 약밥이지. 찹쌀. 아이스크림 좀 가져와. 이렇게 해서 꼭 좀 해. 이렇게 해서 넣으면 되지.
거기 한번 놔볼까?
아이고.
와, 진짜 살벌 죽인다.
<laughs> 잘, 그렇지? 잘 우러났겠지?
다 우러난 거야, 이제.
예, 다 우러났어.
12호.
12호. 12호 3마리입니다.
누구 와?
<laughs> 엄마 손큰 거 알잖아. 그래서 이제 찹쌀.
뜨거, 뜨거, 뜨거.
밥이 되는 거지. 팩은 하나 그냥 넣자.
인삼 좀 넣어도 되겠다.
인삼 이 굵은 뿌리는 아직 좀 덜 우러난 것 같아. 넣자.
끝까지 우려도 상관없지 뭐.
응. 아무 상관없지.
독후 아니고.
응.
<laughs>
굵은 거 하나 됐다.
아, 맛있겠다. 잔치상.
국물이 아주 진해 보이잖아. 아유 더워. <laughs> 아이스크림 먹어야지. 깜짝이야. 아 덥다. 엄청 덥다. 국화빵. <laughs> 엄마가 좋아하는 국화빵. <laughs>
더워서.
응. 엄청 더우네.
음.
근데 드려야지 안 되겠네. 아 더워.
<laughs> 여름에 이렇게 잔뜩 인터넷에서 사면 편해.
그 엄마 이러고 오면은
음.
아이스크림 하나 먹잖아. <laughs> 아이스크림 집이야 우리 집이. <laughs>
쟤들 돈통 갖다 놔야겠어.
하나 먹고 돈 넣게? 얼마 넣을까?
어? 200원씩 넣어.
200원?
<laughs>
응. 그지 뭐. 한 100개, 한 먹을 거 미리 선물로 넣게.
어우, 잘 익는다.
볶은 소금, 후추.
놀래긴. 아, 잘 익었다.
쑥 들어가지?
그렇게 들어가면 익은 거냐?
가슴살을 찔러봐야 돼, 이렇게. 쑥 들어가네.
하긴 가슴살이 제일 나중에 익나?
가슴 이 두꺼우니까 얘가. 딱 들어가잖아.
퍽퍽살이다.
다 익었습니다.
어.
꺼내볼까요? 찰밥. 자, 이제 닭을
아, 더운데 하느라 고생했다.
하나 더 꺼낼까?
응? 아니, 하나만 됐어.
하나만 돼? 그럼 하나만 더 꺼내. 네. 닭이 놀놀하게 물들었다. 네, 그게 낫겠다.
돼. 어.
네. 이렇게.
아니,
먹방을 잘 못해서.
맛있지.
엄청 맛있네요. 고기가 약간 쌉쌀해.
음, 음. 향이 들어갔으니까.
인삼이 많이 들어가서. 이놈을 붙잡고 이렇게 뜯어야 되는데 뜨거워서 못하겠네.
나도 조금만 떼어줘.
응, 그래, 알겠어. 네 아들 줘야지.
먹어보자.
촬영은 못 봤는데.
차량은 아무나 하지.
응. 응.
뜨겁지?
맛있다.
맛있지? <laughs>
12호 안 갔다.
안 갔지?
음,
삼냄새 나잖아, 고기에서.
음,
이렇게 마른 약재를 미리 달여가지고서 거기다 고기를 넣어야지.
음, 음,
같이 넣으면은 약재가 안 우러나기도 전에 벌써 닭고기는 다 익어가지고 효과가 없지.
음, 음, 음.
그렇잖아?
아, 땀나는 거. <laughs>
<laughs> 그래서 약재를 미리 달인 다음에 그 물에다가 닭을 삶아야 돼.
음, 음.
그래야. 어?
인터뷰 하시는 거 아니야?
<laughs> 땀이 범벅일 텐데 얼굴 지금.
음, 음.
이거 봐봐.
하던 얘기 계속 해도 돼요.
<laughs> 예?
<laughs> 하던 얘기 계속 해도 돼요.
그렇게 해서 삶으면 국물이 진짜 진해.
음, 음.
그 약재가 다 우러나서.
우리 지금 둘 다 얼굴이 익었어.
응. <laughs>
<laughs> 그래도 맛있다.
응, 맛있지.
보람이 있네.
응.
땀 흘리는 보람이 있네.
닭다리. 하나 더 찢어볼까? 아이고.
이제 들어가서 먹어야죠.
응, 그래야지. 이 닭죽이랑.
음, 음,
이게 또 닭죽이 또 하이라이트거든. 한번 끓여볼까?
음.
어휴, 이게 좀 많이.
여기서 끓여서 찍자.
네.
어, 산적 같네.
닭다리.
산적이야?
<laughs> 아이고, 뜨겁다.
<laughs> 됐어, 됐어. 됐어, 됐어.
예.
어, 귀여워.
닭도 끓여봅시다.
음.
개봉박두.
뜨거워, 조심해.
알겠어.
김이 팍 나올 수 있으니까. 약밥이지 뭐.
그렇지.
음.
아이고.
음, 밥밥.
예.
음. 꼭 그 문어 다리가 문어 뒤집어 놓은 것 같네.
에이, 그렇네.
모양이.
<laughs> 다리.
음. 진짜 잘 먹었다.
예, 해봐. 잘.
어우, 잘 됐다.
지금 아직도 불이, 밑에 불이 있어서 보글보글 끓래.
끓어. 하나하나가 다 약이다.
그렇지. 이 밥도 그렇고 물도 그렇고.
음.
이렇게 먹는 거지 뭐. 백숙물에, 응? 마른 찰밥. 그지? 뜨겁다? 안 불어서? 맛있지?
음.
찰밥이 이게 퍼지지도 않고 꼰득꼰득하지?
닭보다 더 맛있다.
닭보다 더 맛있어. 실제는 이게 닭보다 더 맛있다.
음.
밥이 이게 푹 퍼진 밥이 아니잖아.
진짜 닭보다 더 맛있다.
한번 이렇게 해서 드셔보세요.
<laughs>
주머니에다 찹쌀 넣어가지고서 그 닭 뱃속에다 찹쌀을 넣지 말고 주머니에다 한 쌀을 한 30분만 불려가지고 꼭 묶어서 배주머니에다 넣으면은 찰밥이 이렇게 맛있는 찰밥이 된답니다.
네.